올해 꿀 같은 추석 연휴 최대 9일. 근데 주식시장도 꿀 떨어지는 거 알고 있어? 명절 시즌 공식 소비 폭탄 수혜주 TOP3 공개할게. 끝까지 집중해. 명절 길어지면 한국인들 뭐하냐? 당연히 먹고 마시고 쇼핑하고 여행 가지. 이건 그냥 역대급 소비 폭탄이야. 명절이 길어지면 소비 패턴이 항상 똑같아. 햄, 참치, 김치 같은 선물 세트는 매번 품절이고 이번 긴 연휴엔 판매량 진짜 폭발한다. 그리고 고속도로, KTX, 공항 전부 꽉 찬다. 이때 들리는 곳들이 매출 대박나지. 사람들이 긴 연휴 동안 결국 가는 곳 다들 예상되지? 명품, 백화점, 면세점까지 풀코스 소비가 몰린다. 이번 추석은 사상 최대 명절 경기 부양책이 될 거라는 분석까지 나오고 있어. 그럼 역대급 명절 수혜주 TOP3 공개할게. 3위 CJ 제일제당. 명절 선물 세트의 절대 강자. 매년 이 시즌만 되면 마트 진열대가 텅텅 비는 기업. 2위 BGF 리테일. 전국 어디든 있는 이곳, 연휴 때마다 방문객 폭발. 특히 여행객이 늘수록 매출이 직격탄으로 튀어오른다. 1위. 매번 명절 때 매출이 공식처럼 터지는 기업. 연휴가 길수록 더 크게 오른다. 1위 이름 알고 싶으면 댓글에 황금 연휴 남겨. 좋아요 안 누르면 이번 추석에 출근할 수도 있다.